동사의 삼 인칭 현재 단수형 만드는 방법. 먼저 일반적인 경우가 원칙. 자, 그냥 K로 끝나거나 Y로 끝나거나 E로 끝나거나 E로 끝나거나 W로 끝나거나 T로 끝나. 자, 이때 그냥 뒤에 S만 붙여주면 돼. 자, 근데 여기서 say는 생각을 이따 다시 한번 해볼 거고, say는 밑에 보시면 자, O로 끝나거나 S나 X나 씨에이치나 에스에이치로 끝나면 동사 원형에 이에스를 붙인대. 그래서 O로 끝나면 이에스, X로 끝나면 이에스, 에스에이치로 끝나면 이에스, S로 끝나도 이에스, 씨에이치로 끝나면 이에스. 뭐 그대로 그냥 따라서 하면 되고. 자, 다음 세 번째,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인데 여기서 실수할 수 있는 경우가 뭐냐면, 자, Y로 끝나면 Y를 지우고 지우고 아이이에스를 붙여야 돼. 지우고 Y를 지우고 Y를 꼭 지워야 돼. 그리고 아이에스. 요게 헷갈리니까 잘 생각을 하시고. 자, 이제 여기에 여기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를 보면은 동사 원형에 그냥 S만 붙이는 거야. 이게 왜 헷갈리냐면, 아니 Y로 끝나면 Y를 지우고 아이이에스라며. 근데 지금 이게 아닌 경우지. 그게 언제냐면, 자, Y 앞에 자, A, Y 앞에 A. 또 예를 들 수 있는 게, 자, enjoy 같은 경우 enjoy도 Y 앞에 O. 자, 그래서 자, 모음이 뭐뭐지? 모음. 자, 모음이 아, 에, 이, 오, 우. 자, 이런 모음 다음에 Y랑 결합을 하면은 그냥 원칙으로 S만 붙여주면 된다. 요거를 이제 기억을 하셔야 돼. 자, 해보면 그냥 일 번 같은 경우는 그냥 depart에 그냥 S만 붙이면 되지. depart S만. 자, 뭐 이 번 같은 경우도 reward 쓰고 S만 붙이면 되는 거지. 자, 다음에 칠 번 같은 경우 보면, 자, E로 끝났어. 자, E로 끝났어. 자, breed라는 뜻인데 E로 끝나면 그냥 S만 붙이면 되는 거지. 근데 이제 구 번 같은 경우 보면 Y로 끝났으니까 어, 아이이에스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 앞에 뭐가 있어? 모음 O가 있잖아. 그럼 그냥 S만 붙이랬지. 요런 걸 지금 실수할 거야 아마. destroy에 S 이렇게 붙이면 되고, 나머지 또 실수할 것만 찾아봅시다. 일단 십사 번 요런 Y가 있어. 그럼 앞에 모음이 아니지? R이 모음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는 Y를 아이에스로 바꿔줘야지.
다음에 자, mix 같은 거 십구 번 보시면 X로 끝났어. X로 끝나면 X 뒤에 ES. 자, 요런 게 이제 헷갈릴만 하고 나머지는 뭐 헷갈릴 만한 게 없고 쭉 보면 헷갈리는 거 잡아보면 자, 삼십칠 번 보면 자, marry에 Y가 있네. 자, 그러면 앞에 모음이 없으니까 marry를 아이이에스로 바꿔줘야지. 근데 반면에 삼십팔 번을 보면 자, pray Y가 있는데 모음이 A가 있네. 그러면 pray 쓰시고 Y 쓰고 그냥 S만 써줘야지. 마찬가지로 enjoy도 O라는 모음이 Y랑 결합했으니까 enjoy 쓰고 S 붙여줘야 돼. 다음에 사십칠 번 보면 do 같은 경우 O로 끝났어. 자, O로 끝나면 왼쪽 페이지 보면 알지만 이에스를 붙이면 되지. 다음에 자, 육십팔 번 보시면 자, worry 있어. Worry. 얘도 Y로 끝났어. 그럼 얘도 모음이랑 결합을 안 했으니까 Y를 아이이에스로 바꿔주시고 육십삼 번도 그리고 Y가 있어. 육십삼 번도 Y가 그러니까 얘도 카피를 아이이에스로 바꿔줘야지. 다음에 칠십일 번 씨에이치로 끝났네. 씨에이치로 끝나면 stretch에 ES 붙여줘야 되고 자, try 마지막으로 합시다. 자, Y를 보면 try는 모음이랑 결합을 안 했으니까 아이이에스를 그대로 바꿔주면 됩니다.